내가 찾은 채널 공략은 구루루.
안녕하세요, 구루루입니다. 자, 동희님이 슈퍼챗을 어제 엄청 많이 주셨던데 감사합니다. 자, 이번 시즌은 제가 열심히 좀 해볼게요. 원래도 열심히는 했는데 저번 시즌은 정말 여러가지로 신경 쓸 게 너무 많았습니다. 자, 일단 어제 슈퍼챗 중에 가족덱 요청이 있어가지고 제가 가족 유닛을 잡으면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코그모랑 갱플랭크 나왔는데, 자, 코그모 reroll deck, 갱플랭크 reroll deck도 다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일단 가족 요청이 있으니까 가족 덱 보면서, 자, 코그모는 지금 reroll deck 중에 거의 제일 좋기 때문에 얘는 들고 있으면서 나머지를 잡을게요. 자, 가족 같은 경우에는 가족 유닛에다가 드레이븐, 다리우스 이렇게 삼성을 찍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가족 덱 자체가 코그모 덱이랑 연관이 깊어요. 그래서 두 개 같이 보면서 플레이하는 게 되게 좋아요. 자, 그러면 일단은 reroll deck에 관련된 증강을 먹는 게 좋아요. reroll deck이다 보니까 돈에 관련된 걸 처음에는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자, 돈에 관련된 걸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돌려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돈에 관련된 게 안 나왔습니다. 자, 이러면 이제 그나마 먹을 만한 게 루난의 허리케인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레벨업은 하면 안 되고요. 자, 지금 우리가 가족 reroll deck을 갈지 코그모 reroll deck을 갈지 모르기 때문에 레벨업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족 덱 같은 경우에는 일 원짜리 유닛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절대 레벨업을 하면 안 됩니다. 근데 이제 코그모 덱 할 때는 레벨업을 하면서 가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루난의 허리케인 증강을 먹었는데 지금 볼 수 있는 게 크게 세 가지 정도가 있더라고요. 드레이븐, 그 다음에 이제 코그모 덱을 할 때도 제리를 같이 쓰는데 제리한테 루난을 줘도 됩니다. 그 만약에 이제 둘 다 겹쳐가지고 운영 덱 쪽으로 바꿔야 된다면 트위치를 키우면 돼요. 자, 두 가지 덱이 왜 연관이 되어 있냐면 가족 덱은요, 가족에다가 드레이븐, 다리우스 삼성을 찍는다 그랬잖아요. 여기서 그대로 가족 빼고 주시자를 집어 넣으면 됩니다. 그러니까 딜러만 이제 드레이븐에서 코그모로 바뀌고 가족 빼고 주시자 집어 넣으면 끝이에요. 두 개를 같이 알아두면 좋습니다. 근데 일단 여기까지만 봤을 때는 가족이 조금 더 가까운 것 같아요. 자, 가족 덱을 할 때는 이제 키워야 되는 유닛이 좀 약간 우선순위가 있는데 바이올렛 아니면 드레이븐 이 둘 중에 하나를 키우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제 가족 덱을 할 때 가족 구성원이라는 증강이 있는데, 자, 그걸 먹으면 삼성이 그냥 무조건 찍힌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템은 우선 루난 증강이다 보니까 곡궁을 좀 더 챙겨오는 게 좋고요. 자, 어쨌든 드레이븐이냐 바이올렛이냐 둘 중에 아이템 컨셉을 잘 맞추면서 플레이를 해야 돼요. 자, 이게 가족 덱이 어, reroll deck이긴 하지만 초반에 이성이 잘 붙어있으면 세요. 근데 우리는 지금 이성이 너무 없어가지고 연패 운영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왕 이렇게 된 거 오 연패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럴 때도요, 만약에 오 연패를 노리면서 플레이를 했는데 여기서 이겨버렸다? 자, 그런 경우에는 이 다시 육 대 돈을 쓸 때도 있어요. 근데 여기까지 딱 봤을 때 이 다시 오까지 사 연패를 했다? 그러면은 이 다시 육 여기도 무조건 지는 게 좋아요. 지금까지만 봤을 때는 코그모가 더 나온 것도 없고요. 뭐 제리가 나와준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는 코그모 덱보다는 가족 쪽으로 좀 훨씬 더 가까워졌다고 보면 됩니다. 자, 덱이 확실히 결정이 나면 그때 제가 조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근데 조합은 정말 쉬워요. 제가 생각했을 때 가족 덱 같은 경우에는 한 번만 딱 들으면 바로 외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가족을 빌드업으로 쓰는 사람이 있었는데, 자, 거기가 가족을 따라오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겹치면 하면 안 돼요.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겹치는 사람이 있을 때는 코그모 덱을 보다가 코그모까지 겹쳤다. 자, 그 경우에는 트위치로 가는 겁니다. 야, 근데 지금 루난 증강을 먹은 사람이 한 분 더 있긴 있어요. 근데 그분이 이제 갱플랭크한테 아이템을 준 거 보니까 트위치 쪽으로 갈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번 판에 제가 말씀드렸던 그 세 가지 경우의 수 중에 두 가지는 나올 것 같아요. 자, 이건 확실하게 가족 쪽으로 결정을 내리겠습니다. 벤더까지 페어가 잡혔어요. 근데 코그모 덱을 할 때도 벤더를 써요. 자, 탐색 한번 더 해보는 걸로 하고요. 진짜 덱을 빨리 결정해야 될 타이밍이 왔으니까. 자, 가족 없습니다.
인생은 고통이야.
조합을 먼저 짠 다음에 돈을 쓸게요. 자, 가죽에다가 드레이븐 다리우스, 그 다음에 가렌 에코, 스카 이렇게 들어가면 됩니다. 진짜 웃긴 게 코그모 덱 할 때도 여기서 거의 비슷비슷해요. 자, 사 레벨 때 최대한 이성을 좀 붙여놓는 게 좋아서 많이 돈을 쓰겠습니다. 자, 딱 여기까지. 자, 이렇게 하고 넘어가면서 오 레벨 오십 캡으로 돈을 쓰면 돼요. 자, 일 원짜리 유닛을 다섯 마리나 쓰다 보니까 오 레벨 오십 캡에 거의 다 찍어야 됩니다. 자, 여기서도 지금 우리가 증강을 선택을 할 때 이제 돈에 관련된 건 별로 필요가 없고요. 일 등을 보기 위해서는 전투 증강을 먹어야 돼요. 내가 키운 거를 보면서 골라야 됩니다. 자, 이번엔 체력 관련된 걸로 먹었습니다.
어둠은 이미 충분히 봤어요.
어, 자, 이 정도면 이제 돈 그만 써도 돼요. 이렇게 해놓고 이제 오십 원 쭉 유지하면 됩니다. 자, 템이 좀 애매하게 나왔는데 이게 바이올렛 같은 경우에는 bruiser 아이템을 주는 게 좋아요. 뭐 피바, 거결, 스테락. 근데 이제 그 각이 없습니다. 그래서 원래 이제 정의의 손길로 좀 피바라기 대체를 할 수도 있고, 망토는 뭐 피바라기를 하나 더 줄 수도 있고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근데 우리가 루난 증강이다 보니까 이거 망토 하나 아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번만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 덱의 단점이 일 등이 잘 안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 등을 할 수 있는 방법을 계속 생각하면서 플레이를 해야 됩니다. 근데 제일 좋은 거는요, 가족 상징을 두 개 만들어서 오가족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정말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제 두 번째 증강부터는 웬만하면 전투 증강을 먹는 게 좋다. 내가 일 등을 노릴 거라면. 근데 이제 안정적으로 순위 방어만 하고 싶다? 그러면 이제 돈에 관련된 걸 선택해도 상관없습니다. 대신에 돈에 관련된 걸 선택했을 때는 빨리 삼성을 찍는 게 좋아요. 자, 여기서는 이제 곡궁이나 비에프 쪽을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방템은 이제 남아 돌 때 벤더한테 주면 돼요. 야, 이러면은 벤더 지팡이라도 갖고 오겠습니다. 아니, 지팡이는 별로 필요가 없어요. 근데 진짜 먹을 게 없어가지고 벤더 가지고 왔습니다. 근데 지팡이를 갖고 와가지고 지금 파우더를 봐야 되는데 이게 파우더한테 아이템을 주는 건 그렇게 세지가 않더라고요. 아, 좀 고민되네요.
도망쳐라, 약해 빠진 놈들.
파우더한테 아이템을 줄까 말까? 자, 그래도 벤더는 잘 나오고 있습니다.
누가 먼저 죽고 싶나?
그리고 제가 여기서 아까 전에 가족 구성원 얘기를 한번 해드린 적이 있는데, 가족 구성원이라는 증강을 먹었을 때는 레벨업을 하면서 플레이를 해도 삼성이 찍히더라고요. 돈이 워낙에 많다 보니까 그때는 이제 드레이븐 삼성을 찍기보다는 약간 징크스 이성으로 대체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너무 쉬운 것 같아요, 진짜. 이렇게 해놓고 계속 오십 킵 하면 되니까. 그렇다고 약하지도 않아요. 솔직히 이제 덱계로 해도 될 정도로 평균 승률이 높습니다. 그냥 겹치지만 않으면 되는 거예요.
이미 충분히 봤어요.
그러니까 약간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남들 뭐 진짜 여러가지 다 연습해가지고 나중에 일 등 막 육 연승 해서 올라갈 거 그냥 한 사 등 한 수백 판 하면 돼요. 아, 근데 딱 연승 끊어졌습니다. 근데 하나 문제점이 있다면 지금 바이올렛한테 템을 원래 좀 줘야 되는데 줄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제 후반에 좀 힘이 빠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꼭 이렇게 템을 줄 수 없는 유닛이 제일 먼저 찍힙니다. 진짜 이거는 국룰이에요.
도망쳐라, 약해 빠진 놈들.
자, 일단 상자들은 삼성을 좀 찍은 다음에 먹도록 하고요.
대적할 자 없는 이 힘.
아니다, 이거 스카를 나중에 찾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스카가 막 그렇게 급한 게 아니에요. 야, 템 망했습니다.
누가 먼저
템 아예 하나도 줄 수 없는 바이올렛이 먼저 찍혔고요. 자, 이러면 드레이븐 찍을 때까지는 계속 오 레벨에 머물러야 돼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 템이 지금 지팡이가 많이 나온 거 보니까 파우더 키우는 건 별로 안 좋다 그랬는데 그래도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쇼진 복원에다가 가고일한 게 가고요.
대천사까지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망토 딱 하나 남으면서 깔끔합니다. 자, 이거 루난의 허리케인 하나 더 보면 돼요. 자, 원래 드레이븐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구인수 한 개 주고요. 뭐 거학을 주던 주검을 주던 하면 됩니다. 근데 이번에 루난 증강이다 보니까 구인수 루난 루난을 주는 거예요. 증강이 좀 애매하긴 합니다. 자, 일단 드레이븐만 생각을 했을 때는 과다치유가 되게 좋은 것 같은데 캐리 유닛들이 되게 많습니다. 드레이븐을 제외하고는 평타 딜러가 없다 보니까 과다치유는 아닌 것 같고요. 자, 그나마 불타는 영혼이 좋은 것 같습니다. 전체 다 버프를 이제 받을 수 있어요. 시간만 지난다면. 자, 파우더 같은 경우에는 스킬을 썼을 때 약간 거미 같은 거를 발사를 시키는데 그게 거리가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약해진다 하더라고요. 근데 솔직히 체감이 그렇게 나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멀리 둬도 상관없습니다. 야, 이번 판 좀 빡세네요. 그러니까 이번 판이 좀 매칭도 별로 좋지가 않기는 합니다. 돈 쓰는 타이밍에 잡힌 사람들을 만나고 있는 거라서. 자, 매칭 안 좋으니까 이거 이제 오십 킵 깨야 될 것 같습니다. 또 정복자가 깨알로 들어가다 보니까 이렇게 보상도 나와요.
인생은 고통이야.
자, 여기서 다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가렌 잡아야 되고요. 복제기를 그냥 바로 써버릴게요. 복제기 쓰고요. 자, 육 레벨 찍고 가렌까지 집어넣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이제 칠 레벨 때 스카 들어가고 팔 레벨 때 에코 들어가면 조합은 끝! 이제 거기서 더 강해질 만한 게 별로 없어요. 근데 여기서부터는 절대 지면 안 돼요. 근데 여기서부터 안 진다고 해봤자 뭐 끼케야 한 오 스테이지까지밖에 안 됩니다. 근데 여기서부터 오 스테이지까지 이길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순위 방어는 된다는 뜻입니다. 자, 곡궁 한 개 더 챙겨와 주고요. 자, 최종 조합을 보시면 결국엔 사 주시자가 들어가요. 주시자 코그모랑 덱이 똑같은 겁니다. 항상 아이템을 준 애가 삼성이 너무 빨리 찍히면 그때부터 레벨업 하세요. 이번에 드레이븐이 제일 늦게 나와서 이렇게 플레이를 한 겁니다. 자, 주시자는 내구력이 올라가는 거고, 자, 가렌은 사절인데 양 옆에 가렌 최대 체력에 체력을 부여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탱커 옆에 붙여 놓으면 돼요. 이렇게 붙여놔도 되고 아까처럼 좀 밑으로 내려도 됩니다. 가고일이 있다 보니까 가고일 효과를 잘 받으려면 가렌이 밑으로 내려오는 게 더 좋기는 해요. 자, 이상현상 라운드입니다. 일단 이거 불량배는 지금 어, 사성이 많다 보니까 별로 안 좋을 것 같아요. 어? 자, 이거? 자, 우리가 방템이 되게 부족합니다.
자, 이러면 이제 삼성한테 풀템 다 들어갔고요. 그러니까 이게 다리우스가 최하순위예요. 그렇다 보니까 다리우스한테는 템을 좀 나중에 주는 게 좋습니다. 근데 제가 몇 번 해봤을 때는 아예 줄 수 있는 각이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그냥 템이 너무 많아가지고 도장이 남아돈다. 그때 아니면 다리우스 템은 안 챙겨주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이게 일단 통계를 봤을 때 루나의 허리케인 증강이 드레이븐이 일 등, 제리가 이 등이에요. 확실히 좋긴 좋은 것 같아요. 앞에만 때려도 뒤에를 다 잡으니까. 그러니까 앞에만 때려도 뒤에를 다 잡는다는 거는 방어적인 부분만 좀 충분히 해결이 된다면 엄청나게 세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아이템을 챙겨주는 거는 스카 아니면 가렌 이렇게 될 것 같아요. 뭐 시너지를 더 챙기는 것도 똑같습니다. 여기서 뭐 주시자 문장 같은 거 나오면 팔 레벨이나 구 레벨 때 육 주시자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법이 안 통하면 검으로 정의를 실현하리라.
뭐 정복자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투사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고 다 활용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이러면은 이제 원래는 구원을 주는 게 맞는데 구원이나 수호자의 맹세를 그냥 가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자, 지금 가렌이랑 스카가 둘 다 일성이다 보니까 그냥 정의의 손길로 가겠습니다. 재조합기 돌려서 도장 찾아볼 생각도 좀 해봤는데 그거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부터는 뭘 어떻게 하던 간에 다 비슷비슷합니다. 이번 판이 이제 삼성이 다 찍히긴 찍혔지만 그렇게 잘 풀린 건 아니에요. 이 덱은 원래 초반에 약한 덱이 아닙니다. 초반에 피관리를 잘 해놨어야 돼요. 그게 잘 풀린 겁니다. 자, 여기가 루난의 허리케인 증강 똑같이 먹은 곳인데 트위치 버전으로 간 곳입니다. 그러니까 루난의 허리케인이 전 시즌부터 그런데 일 등은 어려운데 이 등, 삼 등이 좋은 어, 그런 증강인 것 같아요. 잠깐만, 이거 지나요? 졌네요? 야, 이거 진 거 진짜 큽니다. 야, 이러면 이제 우리가 한 대 더 맞을 수가 없잖아요. 근데 우리가 레벨업 타이밍은 오 다시 오 때 잡는 게 좋아요. 지금 레벨업 타이밍 잡으면 돈이 없습니다. 아, 제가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 덱이 결국에 value deck을 못 이겨요. 선도자 덱이 되게 좋잖아요. 심지어 선도자 덱은 말자 이성, 르블랑 이성이 들어갑니다. 선도자 덱이 만약에 후반까지 가서 전부 다 이성을 붙여온다면 그땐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럼 이제 선도자 덱만 하면 되는 거 아니냐? 근데 이제 선도자 덱은 완성시키는 게 좀 어려워요. 이번에 너프를 먹고서 완성시키는 난이도가 올라가가지고 아무 때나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자, 템은 이제 상황적으로 봤을 때는 루난이 좋고요. 아, 근데 원래는 인피를 먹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원래는 인피인데 지금 루난 증강 때문에 루난 한번 갖고 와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전턴에 한번 이겨준 게 되게 크고요.
인간들이 바로 역병의 근원이라고.
야, 트위치가 잘 나오네요. 트위치는 붙여봤자 의미가 없습니다.
모험이 날 부르네요.
따르다 가문의 경의를.
자, 에코 나오기 전에 럼블 같은 거 쓰고 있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자운이 미래다.
자, 에코 나왔습니다. 이게 최종 조합이에요. 자, 고물상한테 낱개템 딱 넣어주고 루나는 바이올렛 주고요. 자, 혹시나 럼블이 이성이 붙어버리면 에코 빼고 쓰는 건 괜찮을 것 같아요. 웬만한 상황에선 에코가 낫습니다. 자, 이 덱은 구 레벨을 가봤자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팔 레벨 때 이성작을 다 하는 게 낫습니다. 자, 코그모가 그렇게 사기라고 하는데도 코그모는 이겨요. 그러니까 제가 여러가지 버전을 다 해봤는데 확실히 드레이븐을 키웠을 때가 고점이 제일 높습니다. 아, 근데 이게 가렌 쓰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구 레벨을 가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합니다.
진보는 나의 힘.
자, 시스템을 해킹해 보실까?
럼블. 자, 우리가 아까 여기한 졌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좀 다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아까 여기한테 진 게 좀 말이 안 됐습니다. 자, 만약에 아까 전에 연승이 안 끊겼으면 이성 붙이면서도 구렙각이 나왔을 수도 있습니다.
진보는 필트오버의
자, 이제 나오는 덱들이 보통 이제 정해져 있어요. 선도자 덱이나 아니면 이런 가족 덱이나 칠반군 징크스 덱 그것도 있습니다. 이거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칠반군 징크스 덱은 그렇게 좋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자, 그래도 거학을 먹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자, 바이올렛한테 줘야 되는데 거학 효율이 그렇게 좋을 것 같지 않지만 그래도 먹을 게 없으니까 먹도록 하고요. 자, 괜히 이자 보려고 럼블 한 마리 팔았었는데 좀 후회됩니다.
자운이 미래다.
자, 구 레벨은 포기를 할게요. 제가 아까 전에 럼블을 왜 팔았냐면 여기가 럼블 이성을 붙였더라고요. 그래서 안 나올 줄 알고 팔았습니다. 근데 팔자마자 바로 나왔습니다. 근데 뭐 럼블 이성을 쓰든 에코를 쓰든 비슷비슷할 거예요. 제발. 어, 좋아요.
난 내 방식대로 해.
자, 여기서도 이런 식으로 이제 복제기를 줘요. 그래서 삼성이 안 찍히더라도 레벨업 하면서 후반까지 좀 각을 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가렌까지 붙었네요.
우리가 곧 정의다.
그러니까 원래 일 코 삼성을 오 렙 단계에서 본 다음에 잘 안 나온 것들은 포기를 하잖아요. 근데 이 덱을 할 때는 포기를 안 하는 게 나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복자 시너지를 활용해서 스택을 쌓고 백 스택 넘어가면 하급 챔피언 복제기를 주니까 그걸 통해서 삼성을 찍을 수도 있는 거예요. 확실히 이제 코그모는 이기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코그모가 이제 좋은 reroll deck은 맞아요. 근데 저 덱도 일 등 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자, 결국에 우리도 일 등은 못할 것 같아요.
난 내 방식대로 해.
여기가 너무 세가지고. 그러니까 상대방 보면은 이제 구 레벨 가서 어, 르블랑 이성, 말자 이성을 뽑아놨잖아요. 근데 저게 구 레벨을 가도 돈을 아무리 많이 써도 안 나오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그러니까 상대방은 지금 운이 좋은 거예요. 자, 일단 이 등입니다. 어, 근데 가족 상징이 있습니다. 자, 이러면 또 몰라요. 자, 이 타이밍에 다리우스를 줘봤자 별로 의미는 없을 것 같아서 가렌한테 주는 걸로 하고요. 야, 돈만 있었으면 가렌 삼성 봤습니다. 자, 에코까지 붙었어요. 이름 진짜 한번 해볼만 합니다. 자, 이렇게 해도 지면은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자, 어쨌든 가족 덱은 지금 이 조합 그대로 가면서 오 레벨 때 최대한 삼성을 노리고요. 템 준에 삼성 찍히면 레벨업해서 이 조합 그대로 갖춰주시면 됩니다. 자, 템 우선순위는 드레이븐, 바이올렛. 자, 이 정도만 기억하면 된다. 자, 근데 역시나 여기는 못 이기네요. 선도자는 제가 첫날부터 완전 사기덱이라고 그것만 해도 된다고 여러 번 알려드렸었으니까 그거 마스터 하신 다음에 이런 덱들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